위에 무수히 많은 이 매도 물량들 보이시죠? 우리 형아들이 쉽게 올라가지 못하게 벽을 쳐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밑에서 물량을 더 받아먹겠다라는 건데, 이 비트코인이 조금만 하락을 하면 얘가 이제 백 원에서 밑으로 빠지면서 구십구 원, 뭐 구십구 점 일 원, 구십팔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물량 다 주워먹고 생각보다 또 큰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또 아무렇지 않게 백 원까지는 다시 올려놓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이제 물량 소화가 완료가 된 상황이라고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깨비 깨비 도깨비.
네, 반갑습니다. 도깨비 방망이로 수익 창출시키는 코인 쌈대장 깨비입니다. 어, 일단 저희 쌈대장 채널은 코인 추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목표가나 손절가를 정확하게 기재를 하면서 수익은 최대로 또 손실은 최소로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쌈대장 추천 코인들 참고하셔서 좋은 수익 발생시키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상황이 상황인지라 묶여있는 코인 한 두 가지 정도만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에 말씀을 해주시면 보다 좋은 방향으로 가실 수 있게 체크하고 쌈대장 패밀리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현재 시장이 에프티엑스 사태 등 가상화폐 투자자들에겐 굉장히 어지러운 변동성이 크기에 단기 추세와 단기 대응으로 짧게 좀 잘 챙겨 먹어야 되는 시기이기에 무작정 버티는 건 확실히 챙길 게 없는 시장인 걸 누구보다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 깨비가 지난 영상에서 이 크로노스를 언급을 드리면서 한 사백 분 정도가 이제 영상을 참고를 해 주셨는데요. 이후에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일 등 코인으로 상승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못 잡았다고 아쉬워하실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좀 대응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면서 금일 영상도 크로노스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저번 영상에서 팔십 점 육 원에 말씀을 드렸고 현재는 백 원입니다.
와우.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발생이 됐지만 중요한 월드컵 이제 진짜 금방입니다. 어떤 코인인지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월드컵 시작 전에 진입을 해야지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제가 요거 저번 영상에서 이 장대 음봉, 그러니까 장대 음봉이 터지면서 장대 거래량이 터졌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큰 손매집 물량, 뭐 스포츠 신사, 형 누나들 다 털고 나갔지만 정말 털릴 대로 털려서 비트코인만 반등이 나와주면 제일 빨리 상승을 해줄 수가 있다. 기존 홀더분들은 어, 같이 팔 게 아니라 추가 매수하셔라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 그 음봉 거래량보다, 자, 여기 보이는 그 음봉 거래량보다 더 큰 장대 양봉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즉 출현을 하면서 굉장히 바른 방향성, 좋은 상황이 연출이 되면서 이제 홀더들은 월드컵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호가창만 보더라도 여기 보이는 이 백 원에서 한 틱만 올라가도, 즉 백일 원만 돼도 일 퍼센트의 수익인데, 위에 무수히 많은 이 매도 물량들 보이시죠? 우리 형아들이 쉽게 올라가지 못하게 벽을 쳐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밑에서 물량을 더 받아먹겠다라는 건데, 이 비트코인이 조금만 하락을 하면 얘가 이제 백 원에서 밑으로 빠지면서 구십구 원, 뭐 구십구 점 일 원, 구십팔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물량 다 주워 먹고 생각보다 또 큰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또 아무렇지 않게 백 원까지는 다시 올려놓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이제 물량 소화가 완료가 된 상황이라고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보이는 백 원 라인, 그리고 또 백 원 이하에서 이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이렇게 들어가시고요. 또 이제 갑작스러운 하락세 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손절가는 안정적이게 구십 원 부근이 이탈을 하면 손절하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이제 구십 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포인트는 목표가인데요. 일단은 이 목표가가 이 추세만 따라서 올라가게 돼서 이 백 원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해도 백삼십 원 부근까지는 가볍게 상승을 해줄 수 있다고 보면서, 여기까지는 이제 비트가, 비트 상승 시, 비트가 상승을 하게 되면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 줄 거라고 보면서 가볍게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월드컵 수혜로 반등이 나와주면은 백팔십 원 부근까지도 갈 수 있지 않나. 또 이걸 돌파하면 이백 원까지도 목표할 수 있는, 최소 더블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진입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 크로노스 지난 영상에서 진입을 못하시고 이번에 진입하신 분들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에 당장 입장하셔서 크로노스 말고도 지금 당장 잡으셔야 되는 코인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날그날 추세 하단 위치에 있는 코인들도 공유하면서 이끌어가고 있으니 꼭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코인 쌈대장 깨비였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